안녕하세요, 징글맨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 요괴워치, 네, 바스타드 메달 제2탄입니다. 네, 2탄 메달인데요. 네, 반다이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제가, 네, 신제품을 싹 다, 네, 사가고 왔죠. 네, 저는 오늘 여기서 파란 도깨비 아니면 그 옆에 있는 놈, 넷 중에 한 개 나왔으면 진짜 좋겠습니다. 네, 넷 중에 한 개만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수박량 같은 거 있죠? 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미 이렇게 딱 까놨습니다. 여러분들. 까놓고요. 네, 제 동생들한테, 네, 보라고 했어요. 네, 지금 보이죠? 지금. 동생들이 지금 깠어요, 지금. 다 깠습니다. 다 깠어요. 깠어요. 자, 까놨어요. 이게 까놓은 거래요. 저 못 봤어요, 지금. 자, 동생들 제 옆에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자, 갔습니다. 자, 제발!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또! 여러분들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두 번째 건 뭐죠? 오, 예, 엉망이 안, 야, 아이고, 아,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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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좋은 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소환송 바로 들어볼게요. 응?
아야토리 사마.
아야토리 사마. 아야토리 사마님 나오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요, 두 번째 황망이 들어볼게요. 네. 아, 대박이에요. 저는 이 메달을 지금 한 개 샀죠. 한 개 샀는데 여기 나왔어요. 운빨이 대박이에요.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믿기지가 않는데요? 네, 지금 믿기지 않습니다. 우와, 멋져가지고. 네, 그럼 지금까지, 네, 징글맨이었습니다. 네, 다음에는요, 요거 까볼게요, 여러분들. 네, 그거만 다음에 요거 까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지금까지 징글맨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